또 점점 음의 기운으로 바뀌고 있는 옷들 얼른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중 나의 몸에 직접적으로 닿고 나의 기운이 제일 많이 묻어있는 속옷은 어떻게 처리를 하면 좋을까요? 태우는 행위는 돌아가신 분들의 옷이나 저희들이 삼재풀이나 살풀이를 할 때 행하는 행위입니다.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수연보살입니다. 여러분들은 옷을 어떻게 버리시나요? 특히 속옷은 어디다 어떻게 버리세요? 그냥 집에 있는 쓰레기통에 획 버리시지는 않으시죠? 절대 그렇게 속옷을 버리시면 안 된답니다. 옷장 정리할 계절이 왔습니다. 집안에는 다양한 사연을 가진 옷들이 많이 있죠. 예뻐서 살 빼면 입어야지 해서 놔둔 옷들, 비싸고 아까워서 못 버리고 바라보기만 하는 옷들. 근데 그 옷들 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쌓이고 또 점점 음의 기운으로 바뀌고 있는 옷들 얼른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집안의 상생의 기운, 좋은 기운으로 변화시키시라고 이 영상을 찍어봅니다. 작아서 못 입는 옷, 버리기 아까운 그 옷은 꼭 세탁하시고 깨끗이 정리하셔서 바람이 잘 드는 베란다나 깨끗한 곳에 한 2주간 두세요. 나의 기운이 싹 빠질 수 있는 기간입니다. 그렇게 두었다가 옷 수거함이나 필요하신 분들에게 주셔도 괜찮습니다. 낡아서 못 입는 옷들, 얼룩져서 버려야 할 옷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세탁은 기본으로 하시고 바람이 잘 드는 곳에 두었다가 검은 봉지에 넣고 재활용 봉투에 담아 버리세요. 깨끗이 세탁을 하는 이유는 옷에 깃든 나의 기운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중 나의 몸에 직접적으로 닿고 나의 기운이 제일 많이 묻어있는 속옷은 어떻게 처리를 하면 좋을까요? 그건 역시 마찬가지로 깨끗이 세탁하시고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드는 곳에 두었다가 신문지나 종이에 싸서 검은 봉지에 담고 재활용 봉투에 담아 버리세요. 혹여 아프거나 병치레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병을 잘라낸다는 의미로 속옷을 잘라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속옷을 또 그냥 버리기에 찝찝하다고 태워버리시는 분들을 <laughs> 종종 보는데요. 절대로 하시면 안 되는 행위입니다. 혹여 속옷을 걸레로 사용하고 있지는 않나요? 옛날에 아버지 러닝 셔츠를 걸레로 쓰는 걸 종종 보기도 했고요. 창틀이나 더러운 것을 닦고 버리는 모습을 보기도 했네요. 나의 기운과 체취가 많이 묻은 속옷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겉옷을 태워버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태우는 행위는 돌아가신 분들의 옷이나 저희들이 삼재풀이나 살풀이를 할 때 행하는 행위입니다. 살아있는 분들의 옷은 절대 태우시면 안 됩니다. 물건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버리는 것도 매우 중요하답니다. 감사합니다.